안녕하세요. <laughs> 와주셔서 감사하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저 베냉에서 온 아모스입니다. 국민대학교에서 수공학 박사과정 중이고 국민대학교에 온 지는 오 년 넘었습니다.
한국에 오신 지 꽤 되셨는데 특별히 국민대학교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공부하고 싶은 분야에 한국에서 좀 유명한 교수님이 국민대학교 교수님이라서 그때부터 국민대학교에 대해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고 어, 시설이 좋고 위치도 좋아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어요.
어, 국민대의 어떤 제도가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문화체험 같은 거 많아가지고 한국 문화 좀 배우고 한복 같은 거 입어보고 친구들이랑 너무 재미있게 놀고 엄청 이쁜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.
어, 그럼 혹시 국민대 생활을 하시면서 기숙사에 살고 계신지 아니면 자취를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.
어, 어, 교내 기숙사 사 년 동안 살다가 이제 나와서 자취하고 있는데 기숙사는 처음에 사인이라고 <laughs> 들어서 그때 들어가기 전에 엄청 고민하고 들어가는데 그래도 걱정할 게 없이 그냥 다 편하고 룸메이트도 생기고 그냥 거기에서 사는 게 너무 편했어요.
그럼 지금 다니고 계신 학부 혹은 학과는 어디인지 어떤 점이 좋은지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.
학과는 우리 지금 우리 우리 과 앞에거든요. 예, 공부하고 있는 거는 여기에서 수공학 공부하고 있는데 친구들한테 추천하려면 여기에 좋은 점이 교수님들 그 수업 자료 영어로 준비해 주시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공부하기 너무 편해요.
어, 어, 그런 것들이 조금 학교 다니시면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너무 많이 도움이 돼요.
너무 다행이네요. <laughs> 그럼 혹시 국민대학교 장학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은 적이 있으신지도 궁금해요.
<laughs> 제가 국민대 들어왔을 때는 정부 초청자 학생으로 들어왔는데도 국민대 안에 따로 교내 장학금이라는 뭐 프로그램 따로 있어서 가지고 생활비 지급받았어요.
어, 혹시 한국에 살면 어떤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으세요?
안전하고 특히 밤에 나가도 뭐 상관이 없거든요.
음,
위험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한국에서 사는 게 너무 편해요.
맞아요. 그러면 한국에 살면서 어떤 시스템이 가장 편하다고 생각이 드세요?
배달 빨리 되는 거, 뭐 이십사 시간 하는 거, 뭐 시간 상관이 없이 나갈 때 그냥 나가서 밥 사 먹을 수 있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뭘 시켜서 그 다음 날 바로 오는 것들도 너무 편해요.
한국어를 너무 잘하시는데 한국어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도 궁금해요.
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정부 초청 장학생으로 와서 일 년 동안 대구대학교 학당에서 뭐 한국어 공부만 했다가 한국어 능력 시험 보고 이제 국민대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
그럼 한국어를 배우시면서 특별히 어려웠던 점 같은 게 있을까요?
맞아요. 특히 높임말 제일 어려워서거든요. 습니까? 있습니다. 그런 거 써야 되고 나이 드신 분들이랑 뭐 좀 말할 때 신경 써야 되니까 그 점이 좀 어려웠습니다.
한국 유학을 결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그, 그 싸이 노래 오빠 강남스타일 처음으로 듣고 관심이 너무 생겨서 한국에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때부터 장학금 많이 찾아보고 신청 많이 했어요.
네. 또 케이팝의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예. 정말.
그러면 좋아하시는 한국 음식과 맛집이 따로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.
한국 음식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뼈해장국이거든요.
오.
왜냐면 우리나라 음식이랑 좀 맛이 좀 비슷해가지고 입맛이 없을 때, 밥 안 먹고 싶을 때도 뼈해장국만 있으면 다 못 참는 느낌이거든요.
아, 정말요?
예, 뼈해장국 같은 거.
뼈해장국 좋아하시는구나.
아시죠?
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. 성공의 필수 조건, 행복의 필수 조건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열심히 하는 것보다 일 잘하는 게 성공 필수라고 생각하거든요. 좋아하는 거 하는 게 그거 바로 행복이라고 생각해요. 뼈해장국 먹고 있을 때 그런 진짜 행복 느끼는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스스로 뭐 좋아하는 게 하는 게 그거 행복이라고 생각해요.
음, 저도 정말 동의합니다.
음.
<laughs> 오늘 인터뷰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초대해 주셔서. Venez beaucoup à l'université de Kunming.